후쿠오카. 여기 어디예요?
후쿠오카요.
후쿠오카? 아, 지금 어디 가고 있어요?
형은 아, 촬영이 너무
이제 후쿠오카 공항에서 텐진역으로 가려고 하는데 셔틀버스 타고 이제 지하철 타고 그렇게 이동할 거예요. 그렇죠?
뭐라는지 못 들었어요. 저희는 셔틀버스를 타러 가야 돼요. 네. 모를 땐 그냥 아무 사람들 다 따라가면 돼요.
방금 이거라고 했나?
일단 일단 타고 보면 돼요.
일단 타고 봐.
네.
일단 타고 보자.
네. 여기가
현재 텐진역 왔고 아무것 지금 뭐 먹으러 가?
배고파 뒤지겠어요.
뭐 먹으러 가?
신라면.
신신라멘. 여기야? 파란색 간판?
여러분 여기입니다. 어, 아.
뭐야 이거? 웨이팅이야?
네.
지금 너무 배고픈데?
여기.
여기 왔는데 웨이팅 같아, 웨이팅. 아, 여기 신신라멘이라고 왔는데 웨이팅. 배고파.
먹을까요?
딴 거 먹자 그냥. 가자 그냥.
네. 아, 좀 멋있어요?
그럼.
좀 약간 뇌생남 같았어요?
어.
뇌생남. 근데 왜 제가 제가 메인이에요? 형이 메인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찍고?
네.
정말. 아, 좋다.
첫 끼부터 맥주야, 그치?
아, 계속 취했으면 돼요 그냥.
음. 삼 일 내내 취해 있어야지.
Loving alcohol. 음, 음. 먹어요. 음, 아까 나올 때부터 배고팠는데. 음. 해외여행 뭐 느끼는 게 공항에서 만난 사람들 분명히 돌아다니다 꼭 한 번씩 만나요. 마지막 만났을 때 저희 운명 아니에요 이랬어요.
지금 현재 두 시인데 체크인이 세 시라서 한 시간 다 뭐 할까 기다리다가 공원 가려 했더니 공사 중이야 다. 제 숙소 근처에 나카스강 view를 만끽하면서 이제 커피랑 빵 하고 있습니다. 느낌 있어. 같아, 거렁뱅이.
진짜 현실의 여유라는 커피 파리지앵 파리지앵. 맛이 없어요, 맛이 없어. 어?
양말 신고 양말 신고
먹어 먹어. 그렇지. 어휴.
자, 그런다.
어휴, 잘 먹네.
남들 다 일할 때 우리 이렇게 쉬고 있으니까 너무 좋네.
아.
어, 봤다.
왜?
지금 한 마리 튀었다.
봤어? 어, 또 튀었구나. 체크인이 아직 삼십 분 남았어. 삼십 분 뻑이다 가야 돼. 고기가 딱 한 마리 또 떼어줬으면 좋겠다, 이쪽에. 어, 비둘기.
잡아다 줘요?
오, 오! 봤어?
어, 봤어, 봤어.
봤어? 오, 진짜.
쟤도 봤어. 오, 씨.
오! 물고기 계속 많네, 물고기가 여기. 팔짝팔짝 뛰어. 또 안 뛰나?
이쪽 보고 있으면 저쪽에서 튀고, 저쪽 보고 있으면 이쪽에서 튀고.
어, 그러니까. 어! 어, 왔어? 어디가? 우리한테 왔나 보다. 먹을 거 없는데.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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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물에 들어가게?
오, 벌써 가?
뭐야, 씨.
물고기 한 마리만 더 뛰어라.
그니까. 도망가나?
<laughs> 물고기 안 뛰네. 싸웠다. 나카스강인데 개가 있어. 이 바다랑 바로 옆에 이어졌으니까 개 안 보여 이거? 이거? 여기도 있고 개.
그럼 개빵구.
아니 개 있잖아.
어, 개 있네?
어.
어제 있네? 어, 움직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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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인다. 어, 들어갔다. 뭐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laughs>
쟤 살아있어.
오, 개 올라왔다.
올라왔다.
오, 씨발 깜짝이야.
겁이 많은데?
씨, 일본 와서 잡고 있네. 일본 와서 나카스강에.
진짜, 아, 계획이라고 하나도 그냥 보인대, 그냥 가가지고.
오, 새우도 있네.
올리는데, 어디요?
아,
새우 어디? 안 보이는데?
되게 조그만 새우 있어 여기. 홍합 떼가서 이따 저녁에 컵라면에다 넣어서 먹자.
여행 내내 배탈 날 것 같은데.
어, 올라, 개, 개 올라간다, 개.
어, 씨, 어, 배터리 핸드폰 배터리.
개 봐, 개.
어, 핸드폰 배터리 다 씨.
조심해. 오, 개 있어, 개. 아, 개 잡, 개 잡을 수 있나, 이거?
에이, 새끼.
오, 깜짝이야. 오!
어이. 기껏 올라왔는데 왜 자꾸 빠뜨려요? <laughs> 제 힘들게 개고생 시키고.
아, 개재밌네. 아, 이제 십, 이제 가면은 체크인 할 수 있겠어. 일본 와서 개가 제일 먼저 우리랑 놀아주네. 개 재밌지?
예, 그 암놈이었어요.
어. 어. 왔던 길로 가는 게 제일 낫지?
우럭인가?
물고기 있어, 물고기. 죽은 거 있고. 그 아래 내려오네.
아, 그러네.
오, 저 보이려나?
와, 크다.
크, 크나? 와, 진짜 크다, 쟤. 나? <gasps> 개 커.
와, 씨. 뭐야, 저거.
와, 뭐야, 쟤? 왜 이렇게 커?
지났다.
저거 잡아서 이제 회쳐 먹어야 되는데.
이거 많네. 여기 엄청 많네요. <laughs> 게사루랑 통.
와, 야. 여기 다리 아래 이렇게 봐봐. 큰 놈 두 마리 있어. 개 커. 더 커.
와, 씨, 뭐야. 오, 존나 크다.
진짜 커. 와, 씨, 존나 크다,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커?
와, 사, 오십 센티미터 될 것 같은데, 쟤네?
에이, 한 육십은 되죠, 쟤. 잡아보고 싶다, 쟤는. 와.
또 있어, 고기가. 물고기 개 커.
아,
야, 텐진역에 가까운 히텐진.
랜디.
아, 여기서 키를 가져가는 거야. 체크인.
체크인. 체크인 아이디. 아이디 뭐예요?
아이디 몰라.
아니야?
몰라.
결정.
무인텔이라서 셀프로 체크인 해야 되는데 좀 힘드네. 어렵네. 어려워.
키가 안 빠져요.
키가 안 빠져? 돌려. 방이 어떤가 볼까? 뭐야 이거?
빨리 마셔.
오, 세탁실, 화장실. 오,
오. 세탁실 됐어요?
오, 좋네.
좋은데.
이거는 뭐야?
화장실.
어, 화장실이네 이거는.
네. 여기 샤워실이야. 괜찮다.
오, 방 넓어.
오, 괜찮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 앞에 씨씨티비 있던데? 여기 씨씨티비 있어요.
어, 방 너무 좋은데? 이 정도면?
어, 그러니까요.
방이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커튼 좀 잡을까? 과연 view는?
View.
이야, 대로변 view.
오, 이 정도면 방이 훌륭한데? 이 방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침 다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아, 숙소에서 좀 쉬다가 이제 밖에 좀 나와봤는데 지금 돈키호테 가서 뭐 필요한 거 있나 좀 사려고 하거든요. 그 텐진에 있는 지하상가로 통해서 이동 중인데 여기 너무 좋아. 아, 저기요, 동네 마실 나왔어요?
네?
<laughs>
졸려요.
졸려?
더 자고 싶었는데 그냥 나왔어요.
아, 진짜.
아니 근데 여기 사람들이 너무 옷을 잘 입어가지고 상대적으로 내가 너무 그래 보여요.
어, 어, 너 아니, 아, 너무 잘 돼 있다 이게. 이뻐 되게.
버럭거리고 또 네, 오늘 후, 오늘 후쿠오카 처음 왔습니다.
그치? 후쿠오카 처음 왔지 우리. 이렇게 하면은
드디어 좀 들린다.
어, 뭐가? 뭐?
그 특유의 일본 억양이 들린다.
아, 아, 지금 현재 오후 다섯 시가 좀 넘었는데, 와, 이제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 지금 돈키호테로 가고 있습니다. 저 앞에 있는 게 돈키호테인가? 하이! 저건가? 간판?
네.
후쿠오카 텐진 근처에 있는 돈키호테에 왔습니다. 이거. 오. 아, 코스튬도 있고
입니다.
맨 위로 올라가서 내려오. 좀 필요한 것 좀 샀습니다. 여기. 아, 여기 포차 같은 게 있네요. 여기 라면도 있고. 어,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가 좀 인기가 많나 보다. 사람이 많다. 일단 숙소 가서 짐 좀 넣고 나와야 될 것 같아. 밥 먹으러.
그러니까요.
네, 준비하고 이제 저녁밥 먹으러 나가는 길입니다. 옷 보니까 컨셉이 바둑돌이야, 바둑돌. 오목돌래?
네.
어?
흑기사. 형은 백기사.
아,
어, 잠깐만.
그냥 검정색 하얀색 아니야? 그냥? <laughs> 이제 일본까지 왔는데 이제 저녁은 좀 맛있는 거 먹으려고 하다가 고기가 먹고 싶어가지고 야키니쿠 구글로 그냥 찾아서 가고 있습니다.
평점 사 점 팔 점짜리입니다.
뭐라고?
평점 사 점 팔 점짜리입니다.
사 점 팔 점짜리래요. 맛이 얼마나 있나 봐야겠어. 아, 저기 노래 부르는데 한번 가볼래? 잘 불러. 잘 부르네. 가자. 배고프다.
이거 유명한 데인데 이게 약간 비싼 옷들 많이 파는데.
빈즈? 아, 빈즈가 유명하대. 오. 오. 어따 아줌마 술 취해서 술, 뭐야, 이 아줌마 춤추네. 너도 같이 춤 좀 출래?
자꾸 저한테 시켜요. 저는 놀러 왔어요, 놀러 왔어. 무서워, 저, 저 아줌마 얼굴 표정 못 봤지. <laughs> 무서웠어요.
완전 무서워.
귀신, 귀신 들린 눈이에요, 귀신 들린 눈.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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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응, 어, 오른쪽?
그렇죠.
어, 여긴가 여거?
어, 어, 그러네, 여기네.
배고프다, 빨리 가자.
배고파.
사람 너무 배고프다. 어, 사람 많네. 니
니, 니네, 니.
two person.
야, 너 진짜.
지금 사람이 많아가지고 밖에서 좀 기다리래. 먹고 싶은데 자리가 없어가지고 삼십 분 후에 다시 와야 돼. 아, 드디어 들어가는구나. 맞다.
아이.
여긴가? 오,
いらっしゃいませ。どうぞ、こちらもふたつですね。
그렇죠.
えー、コースメニュー、セッ トメニュー、ドリンクメニュー。
너무 좋아.
これキューアールスキャン、 translation menu。
아. 이걸로 두 개 시킬까?
사종 두 개 먹어 그냥.
사종 두 개를.
어.
그리고 형은 바로 사케 먹을 거야?
바로 삭혀 먹어야지.
저는 사...
이건 뭐야? 비어?
응.
어.
사케도 골라봐요. 하나 해주고.
추천해달라고 해서 한번 먹어보자.
すいません。これ一つ。
これ一つ。
ビール田中六十五。
田中ろくじゅうご。
六十五。오, 사케.
일단 사케랑 맥주 한잔 마시고.
아유.
너무 좋아.
えー、 beef tongue と、えー、亀の子、丸皮、トモサンカ、ももですね。
아. 아.
ももです。で、えー、このよっつ焼いた後に salt or wasabi or white radish sauce or soy sauce.
아,
はいはい。
My recommend sauce white radish. ちんちゃんました。
이거가 맛있다고?
あ、これが一番。
あー、えっと、first, あー、Japanese popular first is beef tongue.
あ、やっぱ。야.
Yes.
한 가지 더
あ、オッケーオッケー。
먹어볼까?
아, 먹어보자.
나 하나 먹어볼까?
아, 맞다. 적셔, 적셔. 뭐야, 돼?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冷たいですよ。
오케이. 음. 만 이천오백십 원. 음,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 너무 맛있다.
어, 개 맛있다. 착해 보여.
너무 맛있다, 진짜.
엄청 기름지죠?
어, 육즙이 미쳤어.
네. 아까 왜 안 찍었지? 아, 쏘리.
여기서는 이것까지만 먹고 또 바로 또 딴 데 가서 먹으러 가야지.
그럼요.
뭐라고?
좀 있으면 사십인데 많이 드십시오.
진짜 여기 너무 맛있다, 진짜.
야, 다행이네. 제가 찾았는데.
보니까 사장님이 너무 친절해. 사케 같이 한잔해.
괜찮아요. 여행은 다 필요 없어. 그냥 맛있는 거 먹고 한잔 하는 거다.
죽이네. <laughs> 한잔해.
오. 안 줘도 돼요? 같이 한잔 해야지.
너무 좋다. 너무 맛있어.
아, 소맛 좋다. 사케가 좋은 게 단맛이 나니까.
음, 약간 뭐, 약간 뭐 고, 쌀맛이랑 고구마 맛이 좀 나.
어.
한 십오만 원 정도 나온, 나온 것 같아. 아, 너무 맛있어. 근데 가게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 아, 가게 이름 이거야. 이거. 이거고 가게 분위기 다 이렇게
어? 다른 데 아니야?
똑같은데요.
아.
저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셔. 예, 너무 맛있어. 잘 먹었고 딴 데로 이동해야겠다. 동생 어, 없다. 가자. 딴 데로 이동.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너무 맛있어.
See you next time. 아, 오케이.
아, see you next time. Bye bye.
어.
아, 진짜 좀 전에 먹었던데 진짜 너무 맛있어.
기가 막혀 진짜.
아, 아,
돈이 안 아까워요. 돈이 안 아까워.
한 십삼만 원, 십사만 원 나왔는데
저 방에 민.
저기 어때? 오른쪽이랑 이거.
어. 그런 데
아, 그냥 무작정 걷다 보니까 나카스강까지 왔네 여기. 어, 코카콜라. 돌인가?
소바 뭐 야키토리 뭐 이런 거 같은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맞, 여기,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오케이. 아, 들어가.
한번 그냥 구글에 찾은 데 들어와 와봤어요 여기. 어, close다 여기.
응.
아, 오픈 여기구나. 어, 쏘리 쏘리.
예.
어, 어, 사람 많네. 저기 있나? 어, 좋다 이게. 룸에 앉았어요, 룸에. 아, last order래.
아.
うん。もう close がね、 eleven close だから、もう時
아.
아, 지금 좀 전에 왔는데 last order래.
間があんまり ないね。
Last order.
はい、えっと、田 中はどちら？
두 가지 술을 한번 마셔보려고 하나하나 시켜봤어.
田中、田中はどちらですか？
あ、はい。
はい、田中さん。
<laughs>
はい、いいよ、じっとしとっていいよ。美味しいよ、これは美味しいよ。
오.
はい、おまけついだけ、はい、口持ってきなさい、口。
오.
口持って、背に持ったらこぼれるけん、口ば持ってきなさい。うん。
아.
아, 이렇게 한 입 먹으라고?
そして飲んでから乾杯しんしゃい。
아.
あ、これ博多弁たい。ね。
難しい。
博多弁。
難しい。
이렇게, 이렇게 한 잔 먹으라.
はいはいはいはい、飲む飲む飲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美味しかろ。これは美伝で辛口。
이게
うん。どうぞ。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앉아, 이제.
응. 아이. 이제 뭔가 한국말 까먹어가지고 계속 はいはい 이럴 것 같아요.
はいはい.はい.おいしい.
아.
맛있나?
응.
음.
아, 찍었어야겠네.
그러니까 아, 못 추나봐.
줘봐요. 카메라 내가 들고 있어야겠네.
이거 찍으려다가 술 다 엎어가지고 다 젖었어. 씨, 짜증나. 저러 앉자.
それ、お皿を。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아, 이거 온 거 찍으려고 하다가 이거 다 엎어버렸어.
음.
한잔.
그러니까 카메라가 문제네요.
어.
아, 설탕물 같아.
지기네. 살살 녹네, 너.
진짜 설탕물 같다. 음.
개맛있어. 어.
음.
아, 미쳤나. <laughs> 닭날개 치얼스.
고비 뭐에 걸렸어.
야, 한 잔.
응.
뜯어.
그래.
아이.
어이씨, 비싼 술도 다 마셔야 돼. 원래 형 그 술을 잔 넘치게 따라주면 사장 그
음. 정, 정이 많다는 거야.
그런 거죠.
음.
음. 아, 존나 귀찮아. 짜증나. <laughs> 존나 귀찮아. 밥을 못 먹겠네. 밥을 못 먹겠어. 뭐만 하면 카메라부터 들이대고. 밥 좀 먹읍시다. 밥 좀.
맛있게 먹어라.
예? 아저씨, 밥 좀 먹읍시다. 밥 좀.
오케이, 오케이.
네? 싫어요.
이제 마무리.
음. 술이 안 취한다.
안주가 너무 맛있어서 그래.
술이 안 취해요. 진짜.
나베 원래 곱창 같은 거 유명했어? 이게 곱창인가?
네.
닭 아니야, 닭?
이게 팔천 원짜리잖아요.
어?
팔천 원짜리잖아요.
아, 나베가 팔천육백 원짜리네. 그치?
네. 아, 이거 가성비 개 좋네.
아, 오늘 첫날 너무 좋다.
아. 아. 다른 술 마셔.